우리 궁수가 죽었어. 개꼽다. 엉. 일반 칼 팔고, 팔시온도 팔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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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고. 여기까지 팔고. 아니요, 몰라요. 거기까지 가본 적 없어요. 노블은 언제나 저의 적이기 때문에 척살해야 될, 뼈와 살을 분리시켜야 될 친구들이기 때문에 절대 그런, 그런 적이 없습니다. 다 죽여버릴 거야, 노블. 내가 꼭 다 죽일 거야. 저번에 노블 때문에 터진 게 한 몇 번 있거든요. 노블 때문에 터진 적이 꽤 많아요. 노블 개자식들 때문에. 아니, 쉬운 미션이라고 해골 하나 달아놓고 거기서 뭐가 나왔는 줄 알아요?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나와요. 뭐야, 왜 죽어? 이거 뚝배기 데미지가 상승한 거 맞는 거 같은데. <laughs> 한 방에 죽진 않을 텐데. 그쵸? 뚝배기 데미지 상승한 거 아닐까요? 아무리 헤드샷이라도 저렇게 많이 다나? 죽어라! 안 죽네? 그럼 죽어라! 안 죽네? 죽어라! 안 죽네? 죽어라! 안 죽네? 어이쿠, 이 새끼. 설마 이것도 뚝배기? 에이, 아니겠지. 뚝배기는 아닌데 많이 아파 보인다. 죽어라! 안 죽네. 죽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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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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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벌었다. 금방 이거 찍어줘봐야 의미가 있는지 나도 모르겠다.
다찌 찍어. 다찌로 버틴다. 남잔 다찌야. 아, 보자. 도즌맨. 열두 명 채운다는 거는 끝난 것 같은데. 노블하우스 이거는 나중에 해야 되는 거. 이거 하나 합시다. 뚜뚜뚜뚜. 오이. 어차피 귀족회 보상도 짜게 줘가지고 별로 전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. 개짜게 줘, 보상. 신병 뽑을 이유가 궁수 뽑아야 된다. 아! 아이, 브라이트라면서, 씨. 뭐 있지도 않네. 괴물 사냥 안 한다. 아니, 늑, 늑대 가죽 벗겨가지고 만들까? 하나? 아, 모르겠다. 일단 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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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 뭐, 뭐. 발자국 보이는데, 이, 이 정도 두께면은 귀족 군단일 가능성 너무 높은데? 맞, 맞죠? 귀족 새끼들. 귀족 새끼들. 아, 아, 헤드샷 확률 십 퍼센트 증가. 아, 뽑고 싶다. 어? 위치 훈타! Try. 어, 이건 좀 <laughs> 잠깐만, 이건 좀, 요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밤, 밤에 활 아예 안 쏜다는 얘기야? 뭐야? 저건 좀 아닌 것 같아. 시야까지 가려주면. 노스웨스트. 삽 가능. 갑시다. 갑시다. 공짜 밥 먹읍시다. 저희 일당 강한 거에 비해서 겁나 쌀 것 같거든요? 워낙 저급 애들만 더럽게 뽑아대가지고. 귀족하고 난 관계를 맺을 생각이 없네.
뭐지? 왜 공격을 안 하지? 어, 순간 소름 돋을 뻔했는데 공격을 안 하네. 뭐지? 왜 공격을 안 하지? <laughs> 뭐지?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. 여기에 보이어 뜰 일이 거의 없는데. 아, 그렇게 성장했어요, 저기가? 오호. 된장구만? 클리버. 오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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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. 가기 전에 이것까지만 하고 가면 <laughs> 갑시다. 가득감 한번 하러 가자. 갑시다. 아래로 내려가면 될 거예요. 아, 라라라라. 여기도 있긴 한데 아니구나. 여긴 없구나. 엠버시드네. 보이어 없냐? 없네요. 개꿀. 수리해서 팔았으면 돈 더 받았을 텐데. 아쉽다. 음. 그쵸? 백 원 이득이죠. 하... 아예 보이어 뽑, 뽑으려면은 북쪽 바바 있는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? 예, 이 근처엔 더 이상 없어요. 여기 말고는 보이어 뽑을 만한 데가 없어요. 바바 만나러 갑시다. 우리 애들 왠지 다 죽을 것 같은데. 칠십사 일에 바바면은 리버 애들 겁나 뜰 텐데.
순식간에 죽더라, 녹더라고요. 봐봐. 얘 툭하면 뚝배기에. 아니, 뚝배기 확률 저거 이십오 퍼센트 맞아요? 얘는 뭐 말도 안 되는 짓. 보이어 깔아왔습니다. 예, 기억하고 있어서 여기 올라온 자 그런 거예요. 여기 있을 가능성 꽤 높은데? 없네요. 퀘스트는 마녀 퀘스트. 화살은? 아, 비싸네. 일 점 오 배 것 같은데. 툴도 좀 사고 싶고, 여기 플래처 없고, 여기도 없고, 여기에 올라가면 있나? 아, 여기도 없네요. 여기 있네요. 다음 플래처가 이쪽일 텐데, 여기였나? 아니네. 여기? 여기? 없네? 저게 마지막이네? 다 뗐네? 폴른 히어로? 봐봐. 야, 퓨추즈는 에바 아니니? 야, 우리 그렇게 세지 않아! 야, 언데드도 튄다. 야, 초즌에 언데드도 튄다. 초즌 한번 사냥해 봅시다. 야, 유혹의 춤. 야, 안 와? 야, 내 유혹의 춤은. 아, 성까지 끌고 가가지고 형님들하고 같이 패게요. 형님들이 지나요? 일군 형님들이면 잡을 것 같은데. 초준 형, 초준 사라졌다. 얘네한테 죽었나, 설마? <laughs> 안 나와. 보이어 죽어도 안 나와. 이거 바바 파괴해달란 거지. 어, 바바 캠프.
바바 얼굴이나 봅시다. 여기네? 어? 북부 어놀드다. 저 가죽 한 장만 있으면은 일반적인 바바리안 친구들이네? 야, 어디 갔냐? 야, 밀리샤! 어디 갔어? 에라이씨. 딴 데 갔네, 밀리샤는. 빈집털이! 가자, 빈집털이. 어, 깜짝이야! 가능할 것 같은데? 팔 대 팔이면? 야, 근데 얘네 왜 이렇게 붙어? 야, 우리 안 무서워? 야, 우리 그렇게 잡아보려고요? 야! 가능할 것 같은데? 어, 밀리샤다. 승님들, 여기 제가 잡아둘게요. 어서 오세요. 승님들? 안 돼, 안 돼, 어디가? 어디가? 그래. 좋았어. 승님들 화이팅! 아, 아, 출출하네. 얘 이거 좀 개세더라고요, 요거. 요거 진짜 너무 죽창이야, 이거. 뚝배기 맞으면 한 방에 간다니까. 아, 이게 최종, 최고 티어 무기도 아니잖아요, 바바리안에. 도대체 왜 그렇게 센 건지 모르겠어. 아니, 배틀포지 상관없이 그냥 뚫어버리니까. <laughs> 방관으로, 씨. 아, 이게 최종 티어예요? 메이스가? 잡아야 되는데. 앞으로 먼저 나갔다가 공격받을까봐 차마 이걸 누르질 못하겠네. 기다립시다. 얘네가 먼저 죽을 것 같긴 한데.
아, 그래요? 그래, 그래가지고 그렇게 센 건가? 전 메이스라는 아이템이 그냥 스턴 먹이는 용도인 줄 알았는데 더럽게 세더라고요. 야, 여기 지원가. <laughs> 맞으면 존내 아프겠구나 하고 생겼어요. 그럼 존내 아픈가 보네요. 킹망조 아직 님부를 안 찍었어. 여기 아래는 녹아날 거고. 아, 얘한테 붙기가 싫어요. 아, 무서워서 못 가겠어. <laughs> 어떡해. 아, 얘 진짜 그러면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. 붙질 못하겠어, 붙지를. 한 번에 패자. 야, 용감하다 너. 베테랑은 역시 용감해. 내가 너무 쫄은 것 같긴 한데. 아니, 너무 무서워. <laughs> 못, 못 가겠어. 못 가겠어. 아니, 저 죽창을 어쩔게요.
Mace mastery 찍은 다음에 이거 들고 설치면도 존나 셀 것 같은데, 솔직히 말해서 <laughs> 양손 mace unique 버전이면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뚝배기 터트리는 순간 죽창이겠다. 아, 아 그래요? 약해요? 저거? 헤드헌터 찍고 때리면 안 아플까요? 어, 근데 한, 한 방에 죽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요거에 초진이 저거 들고 와가지고 한 대 툭 치더니 죽더라고요. 뭐야 이거. 게임이 왜 이래. <laughs> 이, 이, 이게 뭐야. <laughs> 이 세상 딜이 아니란 말이야. 공격을 할 수가 없네. 예, 해머 있는 거 알아요. 예, 맞아요. 근데 그건 데미지가 좀 더 약하더라고요, 이거보다. 근데 아머, 아머에 직접 입히는 데미지는 좀 크게, 큰 거 같긴 한데, 이백이었나? 아, 들어갈 수가 없어. 얘 죽을까봐, 킹망주, 우리. 아래 포기하고 위에 몰빵하자. <laughs> 여기 들어갔다 뒤진다. 턴 끝났냐? 이제 패자, 씨. 와. 야, 그냥 두 번 찔러, 새끼야. 그럼 내가 한 방에 끝내줄 수 있는데, 씨. 아, 이거 해봐야 안 죽겠지? 얜 죽을 것 같은데? 오, 다행이다. 오, 다행이다. 이거 뚝배기 맞은 거 아니지? 근데 왜 뒤지야? 잡았다.
지금 애들 안전이 소중하지 무기 하나 빨러 가는 게 소중합니까? 한 방에 가다 죽어요 우리 애들. 아, 나 진짜 아직도 그 기억이 생생하단 말이야. 론울프가 뚝배기 한 방에 뒤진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진짜. 아무리 방관이 육십이라지만 제정신입니까? 진짜? 기다려봐 너. 자, 이 새끼 때리는 거 보고. 쟤네는 왜 팀 쏘고 자빠졌냐? 멍청이. 아, 팀 쏠 것 같으면 쏘질 말라고 멍청아. 디지가 끝났네. 쿵! 오! 맞았으면 죽었는데. 야, 도망갔다, 야. 오케이, 스턴이다. 조지러 뛰어. 저쪽, 저 정신나간 궁수 새끼들. 일단, 봤을 때, 제가 얘를 때렸을 때, 잡겠죠? 잡았다. 끝. 얘 보내줘. 먹을 건 난 다 먹었어. It's over. Two hand spiked mace. 아, 나, 저, 하도 그때 충격이 너무 커가지고 저거 한번 써볼까 생각 중인데, 저희가 쓰면 그렇게 안 좋은가요? 정말로요? 진짜로?
아니, 나중에 생기면요. 배틀포지 생기면. 저기 그렇게 안 좋은가요? 아, 상점표가 더 좋아요? 메이스. 방관이 십 퍼센트 더 높아가지고 전 이게 더 좋은 거 아닌가 싶은데. 아, 유니크 아니면. 유니크는 좀 급이 틀린가 봐요. 언더독은 웬만해서 찍, 찍는 편이 좋긴 한데. 언더독, 언더독. 자, 킬링 프리즈를 먼저, 배틀포지를 먼저 찍죠. 이게 다 돈 나가는 거라. 배틀포지 먼저 찍고, 이러면은 이십사 퍼센트 감소 데미지. 개꿀. 뭐 헤드 확률 증가 막 이런 옵션이 있나? 그럼 사기일 것 같긴 하다. 여길 저희가 잡을 수 있을까요? 리버 친구들이 있는데. 지금 왜 있다구냐? 농성에 한 명 가능할, 괜찮을 것 같은데. 그냥 가만히 있어봐.
양손 든 리버가 한 마리밖에 없는 건가? 그럼 괜찮을라나? 어휴야, 끔찍할 뻔했네. 여기 위에 있어봤자 때릴 수 있는 애 없지. 일로 내려와. 트랄 둘이 죽었네. 일로 가서 미리 자리를 잡나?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올라왔네. 내가 방투 한번 들려주고 클리버라 맞으면 더럽게 아프니까 일단 막아주고.